고양이, 고양이, 나만 없어, 고양이.
칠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왜 이렇게 많이 사왔어? 집에 과자 많은데.
어딨어?
어? 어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애기들?
어.
끼꼬 일로 와. 끼꼬 그만 갖고 놀아. 엄마
안녕. 안고.
알아.
안녕. 어, 저 조동이 봐.
누구세요? 그래.
어? 일로 와봐. 응?
어, 무서워.
아이고, 낯설어.
끼꼬도. 응. 누구야?
아, 냄새 이상해?
거야?
강아지 같아.
끊을 거야? 어디로 갈 거야?
말 알아들어?
응.
야, 일로 와봐.
안고는 아마 안 갈 가능성이. <laughs>
눈 이쁘다.
귀엽지. 안고가 좀 더 어려.
냐아우. 냐아우.
안고, 안고 목소리 들려줘.
냐아우.
처음, 거의 처음 보는데 힘이 들어가나 봐. 좋아?
냄새, 냄새 맡아.
그렇게 좋아? 응?
냄새 맡아.
끼꼬.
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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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하지 마.
깨먹 거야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사라질 수도 있어. 끼꼬 이거 안 먹어? 끼꼬 추루 안 먹어? 끼꼬, 앉아.
어머, 어머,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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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어머! 강아지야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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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
진짜 개냥이다.
그치? 앉아. 손 치워. 코? 가서 먹어. 엄마.
내가 줄게. 나오는 건가? 나와?
잠깐만. 왜 별로 없어.
맛있겠지?
맛은 모르겠다.
이빨 빠지지,
얘 이런 거 안 먹지?
응.
어, 진짜 맛있겠다, 근데.
너 브이로그 찍어?
어.
아, 진짜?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 맛있을지 모르겠습니다.
국물부터. 음, 음, 음.
안 짜? 야, 야, 야. 흐흐, 참.
알아? 이건 내 건데.
얘가 먹을 거 엄청 좋아해.
어, 야! 먹고 싶니?
아, 참, 진짜. 사람한테 안 그러고, 고양이한테 그러고, 사고를 안 치는 이유가 혼날까봐.
음.
그 사람, 사람이 자기한테 와가지고 막 후루룩 막 할까봐 아예 안 해.
아, 무서워서?
어, 무서워서 안 해. 가. 오호, 오, 저 아줌마, 아저씨. 어허, 어허, <laughs> 아줌마.
아줌마야, 아저씨야?
트랜스젠더. 보다는, 강아지보다는 그렇긴 하지.
뒷목 텄어, 뒷목 털.
그러면 안 돼? 똥꼬 좀 씻고 와. <laughs> 냄새나.
끼꼬야.
밥 줘? 맘마 먹어?
<laughs>
맘마 먹어? 응? 응?
어머.
맘마 먹어? 응.
다른 애가 대답하는데?
맘마 먹어?
너 어딨어? 배고파?
응?
응? 저 똥구멍 들이대는 게 호감 표시야?
아니, 약간 친밀하면은 똥꼬도 보여주고. <laughs> 오늘 좀 많이 보여주네? 맘마 먹으려고 그래? 아, 어, 간식 줄게. 응? 이모한테 하라 그래.
내가 줄까?
어, 너무 많이 먹네.
어, 둘이 앉아있는 것 봐.
음. 가자. 가자.
먹는 거 봐도 돼?
응.
다 먹었어?
확인하러 가자. <laughs> 이거 보여? 어? 내가 둘 노는 거 보여줄까? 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더 해달래? Hi. 야, 발바닥 너무 귀엽다.
얘는 발바닥이 까매. 이거.
응?
응.
안고. 응?
미어캣 아닌겨. 둘 다.
눈이 왜 저래? 자, 그냥.
그냥 자, 제발.
너를 왜 저렇게
왜 눈을 안 깜빡이야? 한심해? 앞모습이야, 뒷모습이야?
<laughs> 뒷모습.
<laughs>